장시간 컴퓨터로 작업하는데 아직도 일반 마우스 쓰시나요? 그렇다면 손목이 조용히 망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반 마우스를 쓰면 손바닥이 아래로 향하며 팔이 비틀립니다. 손목의 과도한 꺾임과 반복적인 움직임은 손목 터널 증후군의 원인이 됩니다. 버티컬 마우스는 악수하듯 자연스러운 각도로 손을 올려놓기 때문에 손목과 팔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버티컬 마우스로 로지텍 엠엑스 마스터 쓰리에스가 유명한데 십오만 원이라는 금액이 저한테는 부담스럽더라고요. 대안을 찾던 중 로이체 알엑스 구백 에스를 발견했는데 한 달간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손목 통증으로 병원 갈 돈 아끼고 손목을 지킬 수 있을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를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알엑스 구백 에스 마우스 본체와 유에스비-C 충전 케이블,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마감도 깔끔하고 특히 부드러운 무광 재질이 적용되어 촉감도 좋고 고급스러운 느낌. 지문이나 오염이 잘 묻지 않는 점도 만족스러워요. 컬러는 블랙, 화이트, 핑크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노트북이 블랙이라 블랙 색상으로 골랐어요. 사이즈는 중간 정도 크기로 평균적인 손 크기를 가진 사람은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크기예요. 무게는 약 백이십 그램으로 적당한 무게감이 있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해요.
너무 가벼우면 잘 미끄러지거나 컨트롤이 어렵더라고요.
노트북이랑 연결을 하는데 무슨 프로그램을 깔아야 하거나 복잡하게 설치할 필요 없이 한 번에 연결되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반 마우스는 오래 쓰면 손목이 뻐근했는데
이 제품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곡선 라인이 잘 잡혀 있어서 손에 딱 감기고 손목 통증이 줄어들어요.
여덟 시간 이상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없었습니다.
이 제품은 버티컬 마우스라는 손목 보호 측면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스마트 스크롤 기능입니다. 일반 마우스의 휠 스크롤이 제한적인 것과 달리 알엑스 구백 에스는 상하 초고속 스크롤뿐만 아니라 사이드 휠을 이용해 좌우 스크롤도 가능해요. 초고속 스크롤 기능은 특히 대형 엑셀 문서를 다룰 때 편리한데 길게 늘어진 셀을 확인하려고 화살표 키를 연타하거나 마우스를 반복해서 움직이는 불편함 없이 손끝으로 휠을 돌리는 것만으로 원하는 데이터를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좌우 스크롤, 저는 이 기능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영상 편집, 포토샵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가로 스크롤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일반 마우스는 클릭하고 잡고 끌고 가야 하는데 이 제품은 휠로 바로 조작할 수 있어 작업 속도가 확실히 빨라졌어요. 이 제품의 또 다른 강점은 멀티페어링 기능으로 최대 삼 대까지 동시 연결이 가능합니다. 노트북과 데스크탑을 번갈아 사용할 때 연결을 끊었다가 다시 잡는 게 번거로운데 이 제품은 노트북, 태블릿, 피씨 등 최대 삼 대까지 등록이 가능해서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로 전환돼요. 집과 회사에서 기기 바꿔가며 일할 때 진짜 편했어요.
이 제품에는 총 열세 개의 자주 쓰는 기능이 버튼에 잘 배치되어 있어 작업 효율도 올라갑니다.
특히 많은 창이 떠 있을 때 홈 버튼 한 번으로 바탕화면으로 갈 수 있는 기능이 매우 편리하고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모드 변경 등이 클릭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게 쓰다 보니까 유용하더라고요.
또 버튼 하나로 디피아이 조절이 가능한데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감도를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최대 사천 디피아이까지 지원하며 상단 버튼을 눌러 다섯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요. 평소 인터넷 서핑을 할 때는 낮은 디피아이로 섬세한 컨트롤이 가능하고 에프피에스 게임이나 빠른 마우스 움직임이 필요한 작업에서는 높은 디피아이로 설정해 더욱 빠른 반응 속도로 유연하게 사용하기 좋아요. 윈도우와 맥 운영체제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도 큰 장점이에요. 알엑스 구백 에스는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저소음 마우스예요. 기존에 사용하던 마우스와 비교해보니 정말 차이가 크더라고요. 휠, 스위치 모두 클릭했을 때 거의 아무 소리도 나지 않을 정도로 고요해서 조용한 사무실이나 카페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보통 마우스는 건전지를 넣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케이블로 꼽아서 충전식 하는 방식이라 유지 비용 측면에서도 만족스럽습니다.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서 두세 시간 충전하면 약 팔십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또 육십 초 이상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 절전 모드로 전환되어 배터리 소모를 최소화해요. 지금까지 성능 좋은 가성비 마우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손목 보호를 위해 버티컬 마우스에 입문해보고 싶은 분, 성능도 좋으면서 가성비 좋은 마우스 찾고 계신 분, 무한 휠, 가로 스크롤로 작업 효율을 높이고 싶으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